어디서도 보기 힘든 다양한 쌍꺼풀 재수술과 어려운 눈 수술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사례는요, 앞트임 흉터가 남은 쌍꺼풀 재수술 사례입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쌍꺼풀 재수술을 상담받으러 오시는데요. 저는 저도 처음 수술을 많이 하는데 쌍꺼풀 재수술도 은근히 많이 옵니다. 뭐 그렇게 오시는 거 제가 쌍꺼풀 재수술을 일부러 고집하는 건 아니지만 좀 몇 차례 실패를 한 다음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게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한 번에 예쁘게 되면 좋은데 뭐 그냥 피부가 늘어져서 재수술하는 것이 아니고 어, 수술이 잘못돼서 쌍꺼풀 재수술을 받는다면 상당히 마음이 아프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쌍꺼풀을 수술을 받았는데 앞트임 흉터가 좀 많이 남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흉터가 앞에 쪽으로, 눈 앞쪽으로 많이 남았는데요. 자, 이 부분의 흉터를 과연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어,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이렇게 흉터가 어, 눈에 많이 뜨입니다. 자, 이런 경우 앞트임 흉터는 일반적으로 어, 교정이 재수술이 어렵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앞트임 복원이나 재건과 같은 방법으로 교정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코하고 눈 앞쪽 이 사이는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코뼈 위에 피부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 안쪽으로 얇은 근육이 있긴 하죠. 그렇지만 거의 유격이 없습니다. 유격. 그래서 어 그냥 잘라내고 봉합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제 다름, 나름대로 노하우로 이 정도까지 교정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눈 앞쪽에 흉터를 교정을 하려면 문제는 눈 앞쪽을 과연 어떻게 바꿔서 흉터가 안 보이도록 만드냐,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만드냐. 첫 번째, 내안각의 모양을 바꿉니다. 지금 좀 뾰족하고 뭉개진 듯한 모양을 좌우로 길고 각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좀 안쪽으로 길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내안각 자체가 안쪽으로 이동시키면서 흉터 부분을 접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눈 안쪽에서 피부를 당겨서 덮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 눈 앞쪽에 흉터가 좀 훨씬 덜 보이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좌우폭이 긴 자연스러운 내안각, 그런 눈으로 교정하면서 하얗게 보이는 흉터 부분을 좀 덮는다는 것입니다. 좀 안쪽으로 접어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쌍꺼풀 라인이 좀 아, 풀려 보이고 아웃폴드로 빠진 거를 눈동자가 좀 많이 보이는 접혀 들어가는, 특히 눈 앞쪽이 얇으면 자연스럽거든요. 그런 쌍꺼풀로 교정한 좀, 즉 앞트임 흉터가 있는 어, 아웃폴드 쌍꺼풀을 흉터를 개선하고 잘 안 보이게 하고 인폴드에 가까운 눈, 또렷한 눈으로 교정한 사례를 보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